개혁 이번에 제대로 완수하겠습니다. 2020년 12월 29일 바로 이 자리에서 검찰개혁을 위한 첫 발을 내디딘 바 있습니다. 당시 저희 의원들은, 저를 포함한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수사권과 기소권을 독점하고 있는 검찰청을 폐지하고 기소권과 공소유지권만 갖는 공소청을 신설하여 수사기소의 완전한 분리와 공정한 형사사법 절차 구현 및 사법 신뢰도를 제고하고자 공소청법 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로부터 약 4년 6개월의 시간 동안 길고 긴 싸움이 있었습니다. 검찰은 기소권, 수사권, 영장 청구권, 수사 지휘권, 형집행권, 국가소송수행권 등 형사사법과 관련된 모든 권한을 독점적으로 행사하며 대한민국을 검찰공화국으로 만들었고 마침내 정권까지 찬탈했습니다. 이제 정치 검사들과 검찰 독재를 끝내라는 국민의 요구를 완수할 때입니다. 더 미룰 수도 없고 늦어져서도 안 됩니다.
오늘 저희가 발의하는 법안은 <clears throat> 4개입니다. 검찰 정상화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용민 의원이 대표 발의한 검찰청법 폐지 법안, 또 김용민 의원이 역시 대표 발의한 공소청 신설 법안, 그리고 민형배 의원이 대표 발의하는 중대범죄수사청 신설 법안, 그리고 장경태 의원이 대표 발의하는 국가수사위원회 신설 법안 등 4개입니다. 우선 국민의 명령을 받들어서 검찰청을 폐지하겠습니다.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기 위해 행정안전부 산하에 중대범죄수사청을 신설하여 수사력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그리고 법무부 산하에는 공소청을 신설해 대한민국에서 더는 표적수사, 하명수사, 정치적 수사라는 단어가 쓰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국민의 검찰이 아닌 검사의 검찰이 폐쇄적이고 특권적인 조직문화 속에서 더 이상 대한민국을 검찰공화국으로 지배할 수 없도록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검찰 독재는 집중된 권한에도 불구하고 검찰을 민주적으로 통제할 제도적 장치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제대로 된 증거 하나 없이 시간만 끌며 정치적으로 활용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수많은 정적 제거용 수사, 먼지털이 수사는 과연 어땠습니까? 반대로 수많은 증거와 증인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김건희 관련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명품백 수수 사건, 명태균과 양평고속도로 사건들은 또 어땠습니까?
채널A 검언유착 사건, 고발사주 사건, 채병 사건, 이태원 참사 등 제대로 기소하고 수사한 사례를 눈을 씻고 찾아봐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검찰의 칼이 오남용되는 것을 막는 것도 중요하지만 국민의 일상을 지키는 본연의 역할 역시 강화되어야 합니다. 검찰이 경찰과 유기적으로 시민의 안전을 보호하면서도 수사가 법이 정한 바른 길을 벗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국무총리 직속으로 국가수사위원회를 두어 중대범죄수사청과 국가수사본부, 고위공직자수사처의 업무 조정 및 관할권 정리, 관리 감독 등의 업무들을 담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사와 기소의 객관성과 공정성을 담보하기 위해 구조적 개혁을 통해 검찰이 견제받고 또 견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검찰개혁은 단순히 검찰의 권한을 축소하는 것이 아니라 비틀린 대한민국의 권력 구조를 바로잡는 검찰의 정상화입니다.
수사부서 분리 및 강화를 통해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수사권은 더욱 강화하고 수사의 공정성을 높여 믿을 수 있는 검찰을 만들어야 합니다. 국민의 명령에 따라 오랜 시간 이어진 검찰개혁의 대장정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국민이 주인인 정의로운 형사사법 시스템, 민주주의의 원칙이 살아 숨쉬는 대한민국을 위해 오늘 이 자리에서 새로운 길을 열어가겠습니다. 검찰개혁 반드시 완수하겠습니다. 2025년 6월 11일 더불어민주당 김용민, 민형배, 장경태, 강준현, 김문수 국회의원. 이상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에 이제 검찰 개혁은 이제 다른 뭐 민생 현안 등에 비해서는 우선순위에서는 조금 밀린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좀 이렇게 밀린다, 그러니까 좀 후순위에 있다 이런 취지로 말씀을 하셨었는데, 의원님들이 보시는 뭐 검찰개혁 타임라인이나 이런 게 조금 있을까요?
조금 저는 그 말씀을 들은 적이 없는데.
일단 보도에 일부 나왔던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저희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수사 기소 분리하는 검찰개혁은 지금 시대적 과제이고 이것을 미룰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 대통령께서도 여러 번 강조하셨던 게 검찰개혁을 포함한 개혁과제는 국회에서 입법으로 하는 것이다 라고 여러 번 말씀하셨죠. 그래서 국회에서 저희는 국회의 절차를 거쳐 나가는 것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이제 국회 오늘 발의한 의원들의 기준인데요. 저희 생각으로는 한 3개월 이내에는 이 법을 통과시켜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법을 통과시키는 과정에서 저희가 이제 법을 낸 것이니까 조국혁신당도 이미 법을 내놨고, 그래서 다양한 관련자들과 토론을 통해서 더 합리적인 안이 있으면 더 합리적인 안으로 수정도 가능하니까 일단 저희 안을 내놓고 토론을 시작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가능한 3개월 안에 법안을 처리를 해야 검찰개혁을 신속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거다라고 저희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BC 김상훈인데요. 이게 아무래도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어떤 수사 보복이나 이런 문제점에서 좀 검찰개혁 얘기가 더 나온 것 같은데 사실.
그 대목은 정말 어떤 시각을 갖고 있느냐, 특히 권력 주체가 어떤 태도로 임하느냐에 따라서 너무 달라지는데요. 그러니까 어떤 대통령이 어떤 행정부의 수반이 검찰을 대하는, 검찰을 보는 눈이 어떻게 다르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데, 지금 말씀하신 건 사실은 우선 사실과 좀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검찰은 다 행정부의 일원이에요. 행정부의 일원인데 정치검찰이 행정부의 그런 큰 흐름을 벗어나서 독자적으로 정치 세력화하면서 문제가 발생한 거지, 그 전에 그게 행정부에 소속돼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 게 전혀 아니에요. 검사들이 다 행정공무원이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문제는 잘못 제기하면 시각이, 시선이 엉뚱하게 <laughs> 향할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지금 그렇게 다룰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연결고리도 좀 잘못됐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수사와 검찰개혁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 가지 검찰개혁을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일 수는 있겠지만 그것 때문에 검찰개혁은 아니죠. 왜냐하면 검찰개혁을 저희가 추진하고 했던 것은 이미 오래전이나 10년, 20년을 거슬러 가서 검찰개혁은 노무현 전 대통령부터도 검찰개혁을 계속 말씀하셨던 상황이죠. 그 흐름, 역사적인 흐름 속에서 검찰개혁이 나온 것이고, 지난 문재인 정부 때 검찰개혁을 일부 추진했고 그것을 성과를 냈지만 윤석열 정부가 다 뒤집어서 다시 다시 이제 정상화시키겠다라는 과정에 있는 것이지, 이재명 대통령 수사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걸 연결 지을 이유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저는 그 우려, 그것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네.
먼저 말하세요. 그거 잡고.
네,
네, 방금 그 검찰개혁 4법을 접수했습니다. 검찰개혁 4법은 검찰청을 폐지하는 검찰청법, 그리고 공소청을 신설하는 공소청 설치법, 그리고 수사를 담당하게 될 중수청 설치법, 그리고 수사기관 간의 관할 문제 등을 조율하고 수사기관을 관리감독할 국가수사위원회 설치법, 이 네 가지 법을 방금 발의했습니다. 검찰개혁을 이제는 더는 미룰 수 없는 시대적인 과제이고 중요한 개혁 과제이기 때문에 저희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검찰개혁에 총력을 다하겠다라는 각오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대선을 치르면서 20년 넘게 지속되어 온 민주당과 정치검찰의 싸움이 끝내야 할 때가 됐다. 민주당과 정치검찰의 싸움을 진짜 끝내야 할 때가 됐다. 그리고 그것이 국민들의 요구다. 이걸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거가 끝났고 이 검찰의 시대, 검찰공화국이란 말도 맞지도 않는데 검찰국가를 시도하던 그 세력이 이제 더 이상 이 나라에서, 이 땅에서 발붙일 수 없도록 저희들이 제도적 장치를 마련한 겁니다. 이 제도적 장치가 신속하게 법으로 제정이 돼서 검찰개혁이, 검찰 정상화가 마무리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아니요, 전 할 말 아니에요. 네, 검찰 정권의 끝은 군사 쿠데타였습니다. 빠르게 내란을 종식하고 경제를 재건하기 위해서 개혁 입법들을 완수하겠습니다.
맞다. 그것이 핵심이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걸 무슨 단순히 검찰개혁, 검찰정상화 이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는 이거를 통해서 다시는 그런 상황이 재발하지 않도록 이를테면 예방조치, 방지장치 이런 것이 꼭 필요한 시점이죠. 그래서 그거를 서둘러서 완성을 해야 될 거로 봅니다.
지난 정부 때 검찰의 무도한 행태들, 정치 검찰의 행태들을 아마 온 국민들이 목도하셨을 것입니다. 검찰개혁은 이번 12.3 내란 사태와 검찰 권력과의 단절의 의미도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국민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만드는 것, 그리고 억울한 일을 당하더라도 국가 시스템에 의해서 그 억울함이 해소될 수 있는 나라를 만드는 것, 그 출발점이 검찰개혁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맙습니다.